최근 분기의 매출액은 기대를 뛰어넘어 강한 시장 수요를 보여주었습니다. 저희 주요 제품의 판매는 월별로 꾸준히 증가해 왔습니다. 회사는 특정한 판매 전략을 시행하여 판매량의 뚜렷한 증가를 가져왔습니다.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저희 판매팀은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Have in sales. 고객 충성 프로그램은 반복 매출을 촉진하는데 효과적으로 작용했습니다. Sales in the have shown growth, 국제 시장에서의 판매는 유망한 성장을 보여주어. 글로벌 확장 기회를 시사합니다. 새로운 판매 캠페인의 출시로 잠재 고객들 사이에서 상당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가오는 해외 판매 예측은 지속적인 성장과 시장 침투를 오오. 나타냅니다. Sales performance analysis revealed areas for improvement, leading to strategic adjustments. 판매 성과 분석을 통해 개선할 부분이 밝혀져 전략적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Sales training sessions have equipped our team with the necessary skills to close deals effectively. 판매 훈련 세션은 우리 팀이 효과적으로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한 필수 기술을 갖추도록 도왔습니다.